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패로 잡으면 성공이 되겠습니다. 패로 잡는 묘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이거 뾰족한 수가 없죠? 단수 쳐도 이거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쪽에서 단수 쳐도 이으면 같이 이어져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둘 데가 없습니다. 안 되겠죠? 그래서 패로 잡는 수는 첫 수가 중요한데요. 첫 수로 여기를 찝어버립니다. 이렇게 찝었을 때 백이 지금 이거 어디를 둘까요? 여기를 두는 수는 요 한 점이 죽습니다. 단수 치면 이건 나가도 여기가 있어가지고 죽었죠. 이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쉽게 죽죠? 그러면 백이 그렇다고 여기 두는 수는 이것도 안 되고 백은 할 수 없이 여기를 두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이렇게 단수치고 올라오는 수가 패가 되게 되는 모양이죠. 이렇게 패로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딱 찝는 수가 백이 다른 수 없습니다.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면서 패를 하면 되겠습니다.